알레르기 검사 결과를 대해서 한번 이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상적인 이제 알레르기 검사로서 전체 알레르기 total IgE라 합니다. 이 수치를 봤을 때는 이거 하나만 하면 기본 검사예요. Total IgE. 그런데 이 수치는 100 미만으로 음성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경우에서는 93종 알레르기 93종 검사를 이제 하는 이제 MAST라 하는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이 검사 결과를 살펴보시면 이분은 감자, 참나무, 그 다음에 흔한 것을 봤을 때는 토마토, 마늘, 양파, 샐러리 같은 다수의 식물들, 그리고 날로 먹는 음식들에 대한 알레르기가 클래스 2 상당히 심한 편입니다. 그리고 사과라든지 그 다음에 꿀벌, 말벌, 이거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봉독 치료나 이런 것을 통증 때문에 오신 분이기 때문에 봉독 치료 하신다면 상당한 알레르기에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플라타너스, 수양버들, 편백나무 침대 많이 하죠. 이분은 안 되죠. 국화차 안 되겠죠. 그 다음에 호두, 밀가루, 보리쌀 이런 것들은 특별한 문제되지 않습니다. 오이 같은 것, 날로 먹는 음식들의 문제가 됩니다. 이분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상당히 많은 식물들의 상당히 많은 식물, 빨간색은 다 알레르기 있는 겁니다. 상당히 많은 식물들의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뒷면 보세요. 그냥 전체가 다 붉은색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식물들. 그런데 이분의 경우에서는 식물에 있는 알레르기는 이제 굉장히 많지만은 동물 알레르기는 거의 없습니다. 대구, 홍합, 참치, 연어, 조개, 해산물 다 괜찮습니다. 연어 다 검은색이고, 그 다음에 키위, 망고, 그 다음에 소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돼지, 닭고기 이야기하죠. 돼지고기 먹지 마라, 닭고기 먹지 마라, 뭐 그런 얘기 많죠. 그렇지만 이거 보세요. 괜찮습니다. 결국은 이분의 같은 경우에서는 요양을 하기 위해서 물 좋고 공기 좋은 숲속에 가신다면 이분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치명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도시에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정밀 알레르기 검사가 굉장히 소중하고 유용한 검사가 됩니다.